어? 어, 주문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지금 주문이 하나 들어왔는데 이분 아시나요?
어, 변우석 씨 아니에요?
선재 업고 뛰어.
아, 예, 예, 예.
K 드라마로 유명한데 이분이 들어와서 변우석 씨를 구하러 잠깐 나갔다 오겠습니다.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이거 사러 가시는 거예요?
어, 예, 이 앞에 이디야 커피 있는데 이 앞으로 가면 변우석 씨를 만날 수 있어요. 예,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예, 여기는 이디야 앞에 지금 왔는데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디야 앞에 보면 이렇게 변우석이 그려져 있죠. 한정판 굿즈도 준다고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들어가 볼게요. 예, 여기에서 보면 포장해서 갈래요? 음. 자, 고르시죠. 이렇게 커피를 포함해서 만 삼천 원 이상 구매를 하면 포카를 네 장 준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해서 가격을 만 삼천 원을 넘기면 음, 변우석 포카를 줄 거예요. 사온 게 있습니다. 바로 이 포토카드, 그리고 이디야에서 이 커피 만 삼천 원치를 사왔어요. 그러면 이렇게 굿즈라고 하는데 이 포토카드를 증정을 합니다. 한번 볼게요. 이렇게 포토카드 네 장이 있습니다. 전부 다 변우석 포토카드고, 이 포토카드를 보면 뒷면에 이렇게 색깔이 나와 있고 큐알코드가 하트로 있죠. 예, 이, 이 중에 이 카드가 판매가 되었습니다. 이 카드가 판매가 되었고, 실제로 한번 포장을 해서 한번 보내볼게요. 예, 주문이 들어온 포카가 이 네 개 변우석 포토카드 중에 이 파란색이에요. 파란색. 파란색을 이렇게 그냥 보내면 여기에 이제 스크래치나 눌릴 수도 있고 이렇게 접힐 수도 있어요. 그래서 모든 포토카드는 보관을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슬리브가 있는데, 이 슬리브는 규격이 좀 다르지만 이 규격에 맞는 슬리브가 있습니다. 이 슬리브가 이제 이렇게 비닐로 된 슬리브고요. 이 변우석 지금 주문 들어온 포카를 이 슬리브에 이렇게 끼웁니다.
끼우면 이렇게 잘 들어가죠. 이게 조금 남긴 하는데 잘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러면 이제 안전하게 보관이 되는데, 여기에서 한 번 더 잘 보호를 하려면 toploader라는 게 있습니다. Toploader. 얘는 조금 더 두꺼운 플라스틱으로 된 재질인데 여기다가 변우석을 이렇게 껴주면 되는데, 끼기 전에 끼면 빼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저희가 지금 쓰고 있는 name tag, name tag을 빼, 빼기 쉽게 이렇게 붙여줍니다. 슬리브는 이 위에 낄 수 있는 것도 있고 이 측면으로 낄 수 있는 것도 있는데, 이렇게 껴서 보내주면 좋아하겠죠? 어, 이거를 이제 어디다 보내냐? 저희는 이런, 어, 앨범에서 나온 이제 봉투 같은 것도 있고 그냥 일반 봉투도 괜찮아요. 혹은 조금 큰, 어, 저희가 서류를 보내는 노란색 봉투도 있는데 거기다 넣기도 합니다. 저는 잘 보내기 위해서 여기다가 넣어볼게요. 이거는 이제 에이티즈라는 그룹의 앨범에서 나온 봉투라고 보시면 됩니다. 앨범이에요, 이게. 열고 여기다가 잘 동봉을 하겠죠. 동봉을 하고 편지를 써주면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는 편지 쓴 거를 출력을 해서 여기다 넣고 선물도 하나씩 넣어 놓습니다. 예, 선물을 보낼 수 있는 방법은 나중에 좀 자세히 설명을 해 드릴게요. 이렇게 동봉을 하고 나서, 어, 밀봉이 되게 여기 테이프로 붙여줘야죠. 그래서 네, 밀봉은 다시 할 건데 안 떨어지게 잘 붙여주고, 이제, 어, 얘를, 어, 이베이에 보면, 어, 저희 주소가 있고 받으시는 분 주소가 있어요. 그러니까 보내는 사람 주소, 받는 사람 주소를, 보내는 사람 주소, 받는 사람 주소. 예전에 편지 많이 써보셨나요? 안 써보신 분도 있을 텐데 똑같습니다. 해외에 보내는 것도 보내는 주소, 받는 사람 주소. 이베이 주문 내용에 보면 받는 사람 이름과 주소와 그리고 나라가 있고 전화번호, 우편번호가 있습니다. 이걸 꼼꼼하게 여기다 적어서 우체국 혹은 다른 택배사를 이용해서 보내고 나서 이베이에서는 이제 송장 처리를 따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어, 쉽게 발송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할게요.